안녕하세요. 뭔가 읽어주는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허버트 조지 웰스의 타임머신이라는 SF 소설인데요. 그 첫 번째 1챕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간여행자, 편의상 그를 이렇게 부르기로 하자. 그 시간여행자는 이해하기 어려운 문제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었다. 그의 잿빛 눈은 반짝반짝 빛났고 평소에는 하얀 얼굴이 발갛게 상기되어 생기에 넘쳐 있었다. 난로불은 밝게 타올랐고 백합꽃 모양의 은제 촛대에서 퍼져나오는 부드러운 불빛은 우리의 술잔 속에 갑자기 나타났다. 사라지는 거품들을 포착하여 반짝반짝 빛났다. 우리가 앉아있는 의자는 그의 특허품이었는데 우리를 견뎌낸다기보다 껴안고 애모하는 느낌이었다. 생각이 엄밀함의 속박에서 벗어나 우아하게 방랑하는 식후의 그 쾌적한 분위기가 감돌고 있었다. 그는 가느다란 집게 손가락으로 요점을 강조하면서 우리에게 말했고, 우리는 그가 이 새로운 역설, 가로 열고 우리에게는 그렇게 여겨졌다, 가로 닫고 에 쏟는 진지한 열의와 수많은 궤변을 만들어내는 풍부한 상상력에 감탄하면서 나른하게 앉아 있었다. 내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들으셔야 합니다. 나는 거의 모든 사람이 보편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한두 가지 생각을 반박하게 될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이 학교에서 배운 기하학은 잘못된 생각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거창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 논쟁을 좋아하는 빨강머리 필비가 말했다. 터무니없는 것을 받아들이라고 요구할 생각은 없네. 여러분은 내가 인정받고 싶어 하는 것을 곧 인정하게 될 겁니다. 물론 알고 있겠지만 수학적인 선, 즉 두께가 없는 선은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건 학교에서 배웠죠? 수학적인 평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들은 단순한 추상적 개념일 뿐이에요. 그건 맞는 말이요. 심리학자가 말했다. 길이와 너비와 두께만 있는 정육면체도 실제로 존재할 수는 없습니다. 그 의견에는 반대야. 필비가 말했다.
고체는 당연히 존재할 수 있어. 현실에 존재하는 물체는 모두 상식적으로는 그 말이 맞아. 하지만 순간적인 정육면체가 존재할 수 있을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필비가 대꾸했다. 잠시도 지속되지 않는 정육면체가 실제로 존재할 수 있을까? 필비는 대답하는 대신 생각에 잠겼다. 그러자 시간여행자가 말을 이었다. 실제로 존재하는 입체는 네 방향으로 연장된 부분을 가져야 합니다. 네 방향이란 길이와 너비와 두께 그리고 지속 시간이지요. 하지만 육체가 타고난 결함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곧 설명하겠지만 우리는 이 사실을 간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네 가지 차원이 존재하고 그중 세 개를 우리는 공간의 세 평면이라 부르고 네 번째 차원은 시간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앞에 세 차원과 네 번째 차원을 부자연스럽게 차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의 의식은 우리가 태어났을 때부터 죽을 때까지 시간이라는 네 번째 차원을 따라 한 방향으로만 단속적으로 이동하기 때문이지요. 그건 젊은 남자가 램프불로 시가에 다시 불을 댕기면서 말했다. 그건 정말로 아주 명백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일반적으로 널리 간과되고 있는 것은 매우 주목할 만합니다. 시간여행자는 다소 쾌활해진 태도로 말을 이었다. 4차원에 대해 이야기하는 사람들 중에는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는 사람도 있지만 사실 4차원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4차원은 시간을 바라보는 또 다른 방식일 뿐이죠. 시간은 우리의 의식이 그것을 따라 움직인다는 것을 제외하고는 공간의 세 가지 차원과 아무런 차이도 없습니다. 하지만 일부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 개념을 잘못 파악했어요. 그들이 이 네 번째 차원에 대해 뭐라고 하는지는 모두 들어봤겠지요. 나는 못 들었소. 시장이 말했다. 간단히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수학자들의 표현을 빌리면 공간은 가로와 세로와 높이라고 부를 수 있는 세 가지 차원을 가지고 있고 세 개의 평면은 제각기 나머지 두 평면과 직각을 이루며 공간은 항상 그런 세 평면의 관계에 따라 규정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몇몇 철학자들은 왜 차원이 하필 세 개여야 하느냐, 나머지 세 차원과 직각으로 만나는 네 번째 방향이 있으면 왜 안 되느냐고 묻고 4차원 기하학을 확립하려고 시도하기까지 했습니다. 사이먼 뉴컴 교수가 이것을 뉴욕 수학협회에서 발표한 게 불과 한 달 전입니다. 두 개의 차원밖에 없는 평면 위에 3차원의 입체 도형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는 모두 아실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 철학자들은 3차원의 모형으로 4차원의 모형을 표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4차원 모형을 표현하는 투시 도법을 터득할 수 있다면 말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럴듯하군요. 시장이 중얼거렸다. 그러고는 미간의 주름을 잡고 신비로운 주문을 외는 사람처럼 입술을 달짝거리며 자기 내면을 성찰하는 상태로 들어갔다. 그러더니 잠시 후 순간적으로 눈을 반짝이며 쾌활하게 말했다. 아하, 이제 알 것 같소. 사실 나는 얼마 전부터 그 4차원 기하학을 연구하고 있었다고 말해도 좋습니다. 내가 얻은 결과 중에는 기묘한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의 8살 때 초상화와 15살 때 초상화, 17살 때 초상화와 23살 때 초상화가 있다고 칩시다. 이 초상화들은 분명 그 사람의 단면들입니다. 그 사람의 고정불변하는 4차원적 존재를 3차원으로 표현한 것이죠. 시간여행자는 우리가 그 말을 충분히 이해하도록 잠시 사이를 두었다가 말을 이었다. 과학자들은 시간도 일종의 공간에 불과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흔히 볼 수 있는 과학적 도표인 일기도입니다. 내가 지금 손가락으로 더듬어가는 이 선은 기압계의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어제는 기압이 아주 높았지만 밤이 되자 기압이 떨어졌고 오늘 아침에는 다시 높아지기 시작해서 여기까지 완만하게 상승했습니다. 물론 기압계의 수은은 일반적으로 인정되고 있는 공간의 어느 차원에서도 이 선을 따라 움직이지 않았죠. 하지만 분명히 수은은 그런 선을 따라 움직였고 따라서 우리는 그 선이 시간이라는 차원을 따라 움직였다고 결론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의사가 난로 속에서 타고 있는 석탄을 지그시 바라보며 말했다. 시간이 정말로 공간의 네 번째 차원일 뿐이라면 왜 사람들은 예나 지금이나 시간을 공간과는 다른 것으로 간주할까? 그리고 공간의 다른 차원 속에서는 이리저리 돌아다닐 수 있는데 왜 시간 속에서는 돌아다닐 수 없는 것일까? 시간여행자는 빙긋이 웃었다. 공간 속에서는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다고 확신하십니까? 좌우로 갈 수도 있고 앞뒤로 충분히 자유롭게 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그렇게 해왔죠. 우리가 두 개의 차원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은 나도 인정합니다. 하지만 위아래 방향은 어떨까요? 여기에서는 중력의 작용이 우리를 제약합니다. 꼭 그렇지는 않네. 의사가 말했다. 기구를 타고 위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하지만 기구가 생기기 전에는 펄쩍펄쩍 뛰어오르거나 지표면의 기복을 오르내리는 것을 제외하면 인간은 수직 이동의 자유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조금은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었네. 의사가 말했다. 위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아래로 내려가는 게 더 쉽죠. 훨씬 쉬워요. 그리고 시간 속에서는 전혀 움직일 수 없네. 절대로 현재의 순간에서 벗어날 수 없어. 그게 바로 선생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점입니다. 그게 바로 전 세계가 잘못 생각해온 점이죠. 우리는 매 순간 현재의 순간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정신은 비물질적이고 차원이 없는 존재이고 요람에서 무덤까지 한결같은 속도로 시간이라는 차원을 따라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표면에서 80km 떨어진 공중에서 태어나 살기 시작했다면 지표면을 향해 꾸준히 아래로 내려오겠지요? 그것과 꼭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중대한 난점은 바로 이거예요. 심리학자가 끼어들었다. 우리가 공간에서는 모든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지만 시간 속에서는 돌아다닐 수 없다는 것. 그게 바로 내 위대한 발견의 씨앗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시간 속에서는 돌아다닐 수 없다는 선생의 말은 틀렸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어떤 사건을 아주 생생하게 회상하고 있다면 나는 그 사건이 일어난 순간으로 돌아가 있는 겁니다. 나는 방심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잠시 과거로 펄쩍 뛰어 돌아가는 것이죠. 물론 그 과거 속에 오랫동안 머무를 수는 없습니다. 미개인이나 동물이 지면에서 2m 높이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죠. 하지만 이 점에서 문명인은 미개인보다 훨씬 낫습니다. 문명인은 기구를 타고 중력을 거슬러 하늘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결국에는 시간이라는 차원을 따라 이동하는 것을 멈추거나 이동 속도를 빨리 할 수 있고 심지어는 방향을 돌려 반대 방향인 과거로 돌아갈 수 있으리라고 기대하면 왜 안 되죠? 아, 그건 필비가 말을 시작했다. 왜 안 되지? 시간여행자가 다시 물었다. 그건 이치에 맞지 않으니까. 필비가 말했다. 무슨 이치 말인가? 시간여행자가 물었다. 흑이 백이라는 것을 논증할 수는 있지만 나를 설득하지는 못할 거야. 필비가 말했다. 아마 그렇겠지. 시간여행자가 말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은 내가 4차원 기하학을 연구한 목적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래전에 나는 어떤 기계를 어렴풋이 알게 됐는데 시간 속을 여행하는 기계? 젊은 남자가 외쳤다. 공간과 시간 속을 어떤 방향으로든 운전자 마음대로 이동하는 기계지요. 내가 설명을 보탰다. 필비는 껄껄 소리내어 웃는 것으로 만족했다. 자, 일단은 여기까지 타임머신이라는 허버트 조지 웰스의 소설인데요. 아주 흥미로운 내용의 시작입니다. 자, 지금까지 뭔가 읽어주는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